당첨되면 상당한 시세 차익을 얻을 수 있는 무순위 줍줍 공고 두 곳이 나왔습니다. 무순위는 청약 통장도 필요 없고 100% 추첨제로 당첨자를 선정합니다. 첫 번째로 경기도 시흥 장현지구에서 모아미래도 에듀포레를 분양합니다. 전용 84A 타입 두 세대가 일반 공급 무순위로 나왔으며 주변에 시흥가온 초등학교와 중학교, 가온근린공원 등이 있습니다. 분양 가격은 최고가 기준 4억 320만원 수준입니다. 현재 해당 아파트 전세는 3억 1천에서 4억 3천만원, 매매는 5억 5천에서 7억 원대로 시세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당첨되면 1억 5천 이상 차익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청약 일정은 7월 3일에 진행하며 2024년 7월 입주 예정입니다. 무순위 신청은 시흥시에 거주하는 무주택 세대주가 신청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경기도 수원에서 쌍용더 플래티넘 오목천역을 분양합니다. 전용 84타입 1세대가 일반 공급 무순위로 나왔으며 수인 분당선 오목천역 초역세권 아파트입니다. 분양 가격은 최고가 기준 5억 2,800만원 수준입니다. 현재 해당 아파트 전세는 4억에서 4억 5천만원, 매매는 7억에서 8억 5천만원대로 시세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당첨되면 2억 원 이상 차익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청약 일정은 7월 3일에 진행하며 2024년 9월 입주 예정입니다. 무순위 신청은 수원시에 거주하는 무주택 세대주가 신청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